어야야야, <laughs> 이거 어쩔. <laughs> 어쩔. 탕, 탕. 이렇게 바리게이트 만들기. 어, 오. 이번에 해볼 게임은 바이오하자드 서바이벌 유닛이라는 게임, 모바일 게임입니다. 으이, 머리가 여긴 어디야? 아니, 그래픽이. 문을 열면 좀비가 나오겠지? 얼마나 정신을 잃었던 거지. 이 환자복은 뭐야? 아이, 스무 시간 넘게 운전해서 이 라쿤시티까지 부모님 찾으러 병원까지 온 건 기억이 나는데 빨리 넘기겠습니다. 어? 내가 컨트롤하는 거야? 진짜? 이거 뭐 방탈출 게임 같은 건가? 왼쪽에 밑에 가상패드 더블유에이에스디 피씨로 앱플레이어로 이렇게 움직이고 있고요. 힌트를 킬 수 있네? 어, 그러네? 키고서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 상호작용 버튼 눌러서 볼 수 있고요. 음, 음? 피실험자, 마취제, 병원, 이송. 으, 뭐지, 내가 실험당한 건가? 왜 이렇게 느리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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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여기 뭔가 있을 것 같아. 옷은 챙겨준 건가? 친절하군. 에이, 머리 아파. 에이. 오, 옷을 갈아입고 나가면 좀비가 나올 텐데 이거 뭐 어떻게 싸우지? 일단 나가보겠습니다. 이거 원작은 공포게임인데 모바일은 어떻게 나왔을지. 주사, 손전등. 나가는 문을 찾아야 돼. 저쪽으로. 여기? 저기? 잠깐. 설정은 못 바꾸나? 그래픽을 좀 더 높이고 싶은데 난이도는 쉬운 걸로 했습니다. 근데 뭐 높일 필요 있나? 밝기, 언어 요 정도 있고요. 딴 데를 가볼까? 좀비 만나 죽는 건 아니겠지. 아예 갈 수가 있네. <laughs> 나가자, 나가. 아니, 여기를 가야 되는 것 같기도 하고. 모험을 선택하겠습니다. 열쇠. 아, 열쇠는 어차피 주스러 가야 되는구나. 스킵 아까 볼까? 보겠습니다. 어, 별거 없네. 도망가자 그냥. 도망가, 도망가. 빨빨빨빨빨. 죽는다 너. 차차차차차차차. 으, 으. 열면은 좀비 떼가 나오는 거 아니야? 컨트롤하기가 이게 좀 어렵네. 아, 여기. 으차차차차차 아차차차차. 오, 이런 게임이야 이거? 비상구 찾기. 찾아서 나가면은 사나? 뭔가 그때부터 스토리가 시작되는 거 아닐까? 문이 열리지 않는다. 어쩔. 전원을 켜야 되는 것 같고요. 비밀번호도 입력해야 되네. 비번은 또 뭘까? 요거 열어볼까? 전력 콘솔 부품 이거다. 이걸 줍줍해서 넣어야 되는 것 같고. 이쪽에 뭐가 있는 것 같은데? 어, 다 알려주네. 뭐야? 타블로이드 신문. 어? 식인종 살인사건. 좀비를 얘기하는 거겠죠? 식인종병. 아, 여기 있다. 아, 아이 뭐야. 뭐야 이거. 아, 장착을 하면은 되나? 아, 퍼즐인 줄. 아, 퍼즐 맞네. 요렇게? 요렇게? 여기까지 연결하는 거. 어, 요건 쉽지. 요렇게. 오, 아, 요렇게 퍼즐도 나옵니다. 비밀번호는 뭘까? 그것도 알아내야 되겠죠. 오, 알려주네. 그냥 써져 있네. 팔오이공. 팔오이공. 오케이.
아니, 비번을 저기다 저렇게 막 써놔도 되는 거야? 공포게임의 분위기는 일단은 조금 납니다. 근데 방탈출 게임 느낌? 아직까지는. 뭐였더라? 아, 팔오이공. <laughs> 됐다. 탈출이다. 에이, 에이, 좀비 나오기 전에 나가야 돼. 드디어 나간다. 하지만 이건 시작일 뿐. 아, 난장판이군. 이게 무슨 일이야. 세상이 좀비 세상이 되어버렸죠. 라쿤시티를 탈출하는 과정에서 벌어진 이야기가 이어집니다. 계속해야죠. 스킵을 해봐라. 스킵해? 보겠습니다. 이제 막 좀비 피해갖고 차 타고 어딘가 가겠죠. 어? 클레어. 드디어 나왔군. 스킵해버리겠습니다. 각자 보세요. 꼬박 하루가 걸려서 도시에서 빠져나왔네요. 오, 앞부분 스토리가 꽤 기네. 탈출할 때 쓴 차가 중간에 고장났다. 아니, 요건 뭐 넘길 수도 없잖아. 저택을 향해 걷는다. 스킵해버리겠습니다. 저택 넘겨버리고 여기가 로비라네요. 아, 이게 뭐야. 또 풀어야 돼? 이걸 어떻게 풀어? 힌트. <gasps> 이게 힌트라고? B, S. 이건 또 U야? 그러니까 여기저기 뒤져갖고 힌트를 알아내는 건데, 아, 여기는 또 이렇게 동그라미가 돼 있구나. 돌려서도 볼 수 있고요. 어, 요것도 힌트 같은데? 사칠오오? 이것도 기억을 해놔야겠네요. 그래서 이번 힌트는 아, B S U. 아, 이건 B S U 됐어. 열쇠를 얻었고요. 컴퓨터에서 저택의 평면도. 여기서 근데 뭐 하는 건데? 아지트가 되는 건가? 어, 분위기가 발전시설인가? 설마 <laughs> 건설을 막 시작하는 건가 이거? 액션 게임은 아니고 공포게임 분위기만 느껴지는데 퍼즐이 나오는 게임인 것까지는 확인을 했어요. 발전기가 가동 중일 때 찍은 사진, 그러니까 요거대로 맞추는 거죠. 온온 초초 빨초 초초 빨초. 오케이, 쉽군. 발전기를 가동시켜서 여기에 우리 아지트를 만드는 그런 느낌인데. 아니, 이거 건설 시뮬레이션이잖아. 챕터 원 안전가옥. 보상을 다 받고요. 두 가지 남았네요. 시설 살펴보기. 여기를 눌러서 살펴보고 줍줍하고 넘기고. 제재소. 근데 이렇게 퍼즐 요소가 있고 좀비가 나오는 공포 분위기 그런 거구나. 이거 어떻게 열어? 열쇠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열쇠는? 열쇠는 어디 있을까? 어딘가 있겠죠. 저택 복원하기. 이게 메인 건물이고요. 업그레이드 시키면서 다른 건물들 쫙쫙 올리면서 업그레이드 하는 거. 그리고 이제 스토리 이렇게 보면서 좀비들 두드려 잡는 게임. 우편함 뒤져보겠습니다. <gasps> 뭐 이렇게 많이 줬어? 일단 다 봤고요. 음, 챕터 원 안전가옥 끝났습니다. 챕터 투 저택 상공을 헬기 한 대가 통과했다. 누가 타고 있는 것이었을까? 지금은 누구도 믿을 수 없다. 농장 내부 정비하기. 농장을 업그레이드. 음흠. 어이? 뭐야? 좀비인가? 어이? 그리고 보니까 아직까지 닉네임 설정도 안 해서 플레이어라고 되어 있네요. 질 발렌타인이 나왔습니다. Lockpick! 이걸로 자물쇠를 푸네요. 일회용이겠지? 열자. 어, 열면은 뭐가 나올까? 오, 오, 오. 내려가는 건가? 어, 아, 아까처럼 또 이렇게 모험을 하는구나.
오, 요런 거 괜찮다. 퓨즈가 빠졌다. 요걸 찾아야 되는데 힌트를 봐버리면 되지. 퓨즈는 어딘가 있겠지. 아, 공포게임 요소가 요거네. 요렇게 공포와 퍼즐 이 부분이 괜찮네. 근데 총알이 없다. 히. 탄약 줍줍 쏴볼까? 장전한 다음에 어, 쏘는 버튼이 없네. 이게 뭐야? 좀비 아니야 이거? 요거는 퍼즐인가? 석판의 일부 찾아서 맞추면은 뭔가 나올 것 같은데 찾아보겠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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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깜놀 같은 건 안 나올라나? 그냥 단순 퍼즐? 구월 이십오일 요렇다고 합니다. 아, 그렇군. 읽어보면서 하면 더욱 재밌겠죠. 상자를 부술 만한 거. 뭐 힌트를 켜니까 다 가르쳐주네. 그래도 켜는 게 낫겠다. 헤매는 거보다는 훨씬 낫죠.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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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쩔. <laughs> 어쩔. 아, 총 버튼 나왔다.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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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아, 왜 이렇게 안 죽어 이거. 장전 한번 하고. 아, 이 정도면 죽어야 되는 거 아니야? 됐다. 아이, 칼을 주워서 요거 마무리해야 되는 거 아닌가? 다시 살아남으면 어쩔. 요거를 열어. 아, 이게 <laughs> 이 정도면 아까 그냥 주먹으로 했어도 될 것 같은데. 조각을 찾았습니다. 갑자기 저 좀비가 왠지 일어날 것 같은데? 이 내비둬도 돼? 마무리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일단 맞추고 열어. 어, 뭐야? 아, 어? 뭐요? 어이? 어이? 뭐지? 어, 요게 바뀌긴 하는데 이 뭐가 달라? 미로, 아, 이 미로 모양을 맞춰야 되는 거구나. 아하, 요렇게? 요거? 아니야? 요거? 아니야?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아, 여기가 막혔네. 그러면 요걸 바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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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됐다 됐다. 열어. 퓨즈를 줍줍. 빨리 가자. 아예예예. 탄약이 또 없네 이거. 이 뭐야 이거. 나무 상자. 아, 저런 데도 다 힌트가 들어있구나. 끼면은 끝. 빨리 가자. 예예예. 오, 이렇게 건물을 얻었습니다. 화면을 확대 축소할 수 있고요. 메뉴를 펼치면 우편밖에 없어? 아니, 그래픽 설정 좀 바꾸고 싶은데 여기 있다. 게임 설정 들어가서 난이도 에프피에스 품질 매우 높음으로. 이게 애플레이어라 그런가? 화면이 좀 어? 훨씬 나아졌네. 브이아이피 시스템이 있나봐요. 채팅도 있고요. 쿠폰 코드 여기 있네. 입력해 보겠습니다. 쿠폰 코드 입력 방법은 왼쪽 위에 프로필 누르고 왼쪽 밑에 설정 누르고 쿠폰 코드 눌러서 입력할 수 있습니다. 누구나 입력할 수 있는 공용 쿠폰들, 이런 쿠폰, 요런 쿠폰, 이런 쿠폰, 요런 쿠폰, 그리고 이런 쿠폰까지. 추가로 나오는 쿠폰들은 영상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글에 따로 정리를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거기 가시면 편하게 복사해서도 입력하실 수 있습니다. 이 쿠폰 코드 버튼이 없을 경우에는 별도 사이트에서도 입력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프로필 아이디 복사해야 된다는 거, 복사한 아이디와 쿠폰들을 입력하면은 쿠폰 사이트에서도 입력하실 수 있습니다. 쿠폰 입력 보상은 우편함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선물 도착, 이압.
음흠. 제재소 살펴봤고요. 저택 레벨업 시키기, 업그레이드. 제재소 이 렙이 필요하네요. 요걸 누른 다음에 요거를 업그레이드. 로비에서 또 뭘 해야 돼 이거? 반짝이는 거? 뭐야 이거? 어? 메모. 근데 분노에 차 있네. 여기서도 퍼즐이구나. 죄다 퍼즐이야 이건. 세 장이 열리지 않는다. 숫자와 뭔가 관계가 있는 것 같다. 공포, 퍼즐, 건설 시뮬레이션 요소를 이것저것 잘 섞었네요. 저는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요런 것도. 감염자 대규모 습격. 이십 분 동안 이걸 빨리 하라는 거죠. 챕터 삼으로 넘어갔고요. 자재 보관소 출입문 열기, 창고 같은 거. 어, lockpick 아직도 있네. 전투는 어떻게 할까? 편성에서 자동 전투 뭐 그런 거 아닐까? gem을 사용해서 즉시 완료도 할 수 있고요. 즉시 완료 해보겠습니다. 얍. 대문 복구하기. 아, 요걸로 잠궈서. 음, 왜 또? 왜 나가? 좀비가 몰려온다. 어, 어, <laughs> 새로운 영웅 마빈 브레너 등장. 두둥. 에픽 등급입니다. 밀쳐내기, 레그 샷, 바리게이트. 요거는 패시브 같아요. 요렇게. 오호. 탐험이 오픈되었습니다. 요게 스테이지 도전하는 거네요. 일 다시 일 도전. 이게 전투구나. 전투는 자동이네. 그리고 뭐 요 스킬을 쓰는 것 같아요. 요렇게 바리게이트 만들기. 어, 오. 왼쪽 위에 보면 자동과 배속이 있습니다. 나중에 해제. 스테이지 자동 도전도 있네요. 좋네. 챕터 사. 마빈이 동료로 합류했다. 점점점. 동료 뽑기도 있지 않을까? 요거는 이 책을 맞추는 퍼즐이네요. 요런 그림으로 병사가 좌우에, 이걸 어떻게? 요거를 요렇게 맞나? 요렇게 요렇게. 다행히 그렇게 어렵진 않네요. 됐나? 됐다. 그러면 뭔가 또 콘텐츠가 해제되는 것 같아요. 지하로 가볼까? 숨겨진 공간. 수색. 아, 또 수색하는 거네. 오, 아니 게임이 뭐 괜찮네. 대략 이런 게임입니다. 일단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저 혼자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